여러분, 오늘 둘러볼 살집 모델하우스는 신내역 시티프라디움입니다. 앞으로 이곳에 1438세대가 살게 되는데요. 이번 분양 물량은 오피스텔 943세대입니다. 공고는 5월 말에 예정돼 있어요. 관심 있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 살집 채널이 청량리에 있는 모델하우스를 여러분 대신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청량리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청량리역에 위치한 신내역시티프라디움 모델하우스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떤 부동산 전문가든 간에 아무리 날고 기어도 현장 담당자만큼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정말 연출 하나도 없이 출연을 요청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하셨는데 막상 카메라 앞에 서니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안드리지 않았으면 섭섭하셨겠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자, 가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신내역시티프라디움 분양 마케팅을 맡고 있는 이재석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현장은 중랑구 양원지구의 마지막 분양단지예요. 본부장님은 분양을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긍정적인 부분을 강조하셨습니다. 사실 어쩔 수가 없죠. 관계자니까요. 이 점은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보시고요. 다만 저희가 편집을 통해서 최대한 사실에 기반한 부분만 남겼습니다.
지도 보러 왔잖아요.
네.
설명 부탁드릴게요.
신내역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서울 6호선하고 경춘선이 지나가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양원지구 중에서 신내역과 가장 가까운 위치고요. 양원지구에서는 규모가 제일 큰 주상복합 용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랑구에서 그래도 개발이 계속 일어나는 곳. 사실 서울에 남아있는 그 택지지구나 개발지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마지막 택지지구 양원지구의 신내역 초역세권 입지다라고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 친화적인 입지고 지하철역도 가깝고 또 인근에 아파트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서울에서 좀 저평가되어 있고 가려진 곳이었다 생각되어집니다. 청약을 해야 되나 망설이는 분들은 빨리 준비를 해서 청약을 하셔야지.
네. 본부장님이시기 때문에 청약을 하라고 지금 <laughs>
청약을 빨리
네, 준비하시라고.
네, 준비하시라고.
빠르게 하라고.
모형도 그냥 바로 보러 가실까요?
네, 모형도 바로 보러 가.
네. 단지 배치도는 이 지역이 어떻게 변할지를 3D로 보여줍니다. 현장은 오피스텔과 주상복합 아파트가 결합된 곳이에요. 저는 이 현장을 보니까 송파구 문정동에 있는 송파 파크하비오가 떠올랐습니다. 굳이 규모가 어떻게 다른지 솔직히 잘은 모르겠지만 컨셉은 비슷했습니다. 2016년 9월에 준공했는데요. 입주 당시에는 뭐 전세 안 나간다 이런 뉴스가 나오기도 했어요. 지금은 상가가 자리 잡고 유동인구가 많이 늘면서 최근엔 30평대 실거래가가 13억을 넘었습니다.
신내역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사업지가 보이죠. 그리고 신내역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는 신내동에서도 아마 이 시티프라디움이 될 겁니다. 대단지다. 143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주상복합 용지다 보니까 지하 1층에서부터 지하 2층까지는 상업시설이 들어갑니다. 약 17,000평 규모고요. 생활에 필요한 필수시설부터 상업시설까지 좀 폭넓게 들어가고요. 지하 1층에 수영장을 포함한 운동시설이 좀 포함되어 있어요. 단지 입주민들은 보다 싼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보시면 입면이 굉장히 다양하죠.
네.
표현상으로 하면 지그재그로 된다라고 서울시에서 우수 디자인을 인정을 받았는데요.
네.
단조롭지 않은 입면 구성으로 전체적인 건물의 가치를 좀 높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상업용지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단점이 주변에 놀 곳이 없다는 거거든요.
네.
보이는 이런 곳들은 이제 입주민들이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곳들로 꾸며지는 거죠.
중앙 거리가 쭉 있는데요. 그게 양옆으로는 스트리트몰이 배치가 되어 있고, 저쪽에서 보시게 되면 길게 통경축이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스트리트로 쭉 가다 보니까 그런 재미난 요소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하나씩 둘러볼까요? 최근에 청약이 과열되면서 실거주하면서 청약도 계속 도전할 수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인기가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도 오피스텔을 자꾸 아파트 구조하고 비슷하게 만들고 있어요. 일종의 유행인 거죠. 다만 같은 84제곱미터라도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있는 아파트는 34평, 주거용 오피스텔은 아파트 환산으로 하면 25평 크기라는 거는 미리 말씀드립니다. 매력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구조가 일반적인 아파트 실내와 거의 동일하다. 그리고 대부분의 옵션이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입니다. 아파트는 발코니 확장이랑 뭐 옵션 몇 개만 해도 1,000만 원 훌쩍 넘어갑니다.
제일 처음 84A 타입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해서 큰 오피스텔 아니냐 이런 오해들이 많으세요. 아파트만큼의 평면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놓고 오피스텔이 아닌 아파트 평면이다 해도 믿을 정도로 이렇게 평면이 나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3베이 구조의 맞통풍이 잘 되는 더 나은 평면들을 좀 뽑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일단 그러면 들어가 보실까요?
예.
네. 20평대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한쪽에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앞에 사람이 서면 어렴풋이 비치는 광이 살짝 있는 재질이에요. 이런 재질 쓰면 실제 공간보다 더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 신발장은 아래에 공간이 있는 행잉 타입이 유행이죠. 자주 쓰는 신발이나 작은 물품을 놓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반대편은 전신 거울이 있고요. 전신 거울답게 사람이 다 보입니다. 바닥은 유광 타일이었어요. 전체적으로 반짝반짝한 입구입니다. 어두운 색의 디딤판이 현관과 실내를 구분해주고 있고요. 디딤판에는 반투명 재질의 중문이 있습니다. 보통 중문이 한 100만원 해요. 그리고 분양할 때 중문하는 게 마감 제일 깔끔합니다.
현관은 그냥 한쪽에만 신발장 있고 한쪽에는 전신 거울 있는 그냥 보통 현관이네요.
네, 보통 현관이고요. 키높이장이 있으니까 뭐 신발은 3, 4인 가족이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자주 신는 신발들은 하부장을 이용해서 아침에 바쁜 시간에 편리하게 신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현관 내에 바로 이어지는 게 이제 자녀방이 있는데요.
첫 번째 침실은 2.7m, 3.3m입니다. 큰 창이 인상적입니다. 소방법이 허용하는 최대 크기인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도 세련된 구조예요. 전면은 일반적인 수납 공간과 간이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간이 화장대의 측면은 책장으로 쓸 수 있게 공간이 있습니다. 천장에는 팬코일 유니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모든 침실에 설치되어 있어요. 여러분, 팬코일 뭐시기 이거 어색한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실외기가 필요 없는 시스템 에어컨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남처럼 지역 난방을 쓸 수 있는 일부 지역의 특혜예요. 실외기가 안 돌아가니까 비용이 저렴하겠죠?
특징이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창이 크다. 남향 위주로 배치되었기 때문에 긴 햇볕이 들어와서 채광이 좋은 점. 수납 공간을 강화해서 방에 붙박이장을 다 설치해 드립니다. 자녀방에도.
그 화장대로도 쓸 수 있게 구성을 해놨네요.
네, 여기가 여기 파우더 룸처럼 돼 있네요.
네.
요즘엔 중고생들도 이렇게 화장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간이로 사용할 수 있고 옷매시도 살펴볼 수 있고, 측면에 수납장까지 들여가지고 다양한 제품들, 뭐 BTS 팬들은 이렇게 굿즈들도 <laughs> 전시해 놓을 수 있고 이런
맞아요.
오, 자녀들의 니즈를 확실하게 파악한 방이네요.
부분들도.
팬코일 유니트라고 적혀 있어요. 이건 어떤 거예요?
네, 저희가 택지지구다 보니까 냉난방이 지역 난방 시스템으로 해요.
지역 난방, 예, 예.
여름에도 냉방이 중앙에서 뽑아주고 각 가정에 뿌려주는데 각 가정에서 개별적으로 그 냉방을 조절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일반 시스템 에어컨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관리비나 그 열 이용료나 그 냉방 이용료가 좀 저렴한 게 장점이고요.
개별로 실외기는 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파트 내부에서 실외기 공간이 따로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실까요?
네.
욕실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세면대, 변기 구성이고요. 욕조는 반신욕이 가능하도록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아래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샤워기는 아래 선반이 있어서 수납도 할 수 있는 형태예요. 예전부터 많이 써오던 그런 익숙한 구조죠. 수납장은 거울이 달려 있고요. 미닫이 형태입니다. 미닫이는 활동 반경이 제한되는 아쉬움이 있어요. 하지만 물건을 빠르게 꺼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다 가드가 있어요. 작은 배려지만 꽤 유용하죠. 마지막으로 변기 옆 휴지거리에는 휴대폰 거치대가 있습니다.
저희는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인데요. 공동욕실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욕조가 있고 샤워기가 있고, 이렇게 욕조 밑에는 수납장을 좀 하나 제공해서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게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넘어가시죠.
그러면은 이제
네.
네.
네, 저쪽 침실로.
네. 두 번째 침실은 2.7m, 3.2m입니다. 첫 번째 침실하고 크기가 거의 같아요. 역시 팬코일 유니트가 천장에 있습니다. 창이 벽의 절반을 차지하면 반창이라고 해요. 거실 맞은편 방에 있는 창은 반창을 많이 합니다. 창이 너무 크면 책상 놓기가 애매해질 수 있는데요. 애매해지지 않을 수준에서는 최대 크기입니다. 창문 난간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보통 안방하고 침실 하나 정도만 붙박이장을 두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파트 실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뭐 자녀 방으로 이용이 가능한 작은 방입니다. 아까 방 크기와 거의 똑같고요. 세로가 약간 10cm 작아서 거의 첫 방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문 크기가 조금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메인 면 말고 그 반대편 창은 조금 작게 만들잖아요.
네.
반대편 창치고도 큰 것 같아요, 여기는.
예, 굉장히 크죠. 이게 일반 아파트로 치면 빛이 많이 들어오고 바람이 많이 들어와서 통풍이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대대익선입니다.
예.
대대익선.
대대익선, 통풍 채광
네.
예.
대대익선.
그러면은 저쪽
네.
예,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쓰이는 곳으로?
가장 큰 침실을 안방이라고 저희가 부르잖아요. 부부욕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대신에 테라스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부부가 쓸 수 있는 안방 공간인데요.
방마다 이게 다 있어요, 여러분.
네, 위에 아까
네.
예.
보신 것처럼
그래서 냉난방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난방은 지역 난방으로 이 바닥 난방이 되기 때문에 뭐 냉방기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리나 이런 구조는 다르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거는 시스템 에어컨과 비슷하다.
유사하다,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왜냐면 방마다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고, 이게 다 분양가 포함이에요.
예, 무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부부욕실이 있어요.
예.
부부욕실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대부분 신축 아파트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큰 장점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신축 아파트와 동일한 구조라는 걸 여기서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부부욕실은 변기, 세면대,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샤워부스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요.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 부스 공간이 살짝 낮아서 물이 바깥으로 흐르는 걸 막아줍니다. 공용욕실 수납장이 미닫이 형태였던 거 기억나시죠? 부부욕실 수납장은 슬라이딩형입니다. 역시 가드가 있어서 물건 떨어지는 걸 막아줍니다. 바닥은 미끄럽지 않게 마찰력 있는 소재를 썼고요. 벽면은 매끈해서 청소가 용이합니다.
제가 간단하게 샤워부스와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죠. 부부들이 간단하게 샤워하고 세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이용할 수 있는. 네.
주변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이 화장실이 두 개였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좀 있으세요. 아무래도 주변 단지들이 오래전에 좀 지어진 단지다 보니까 화장실이 집에 하나 있는 공간들이 많다 보니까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자, 그럼 다음, 예, 다음, 예.
다음으로 주방 볼까요?
디귿자형 주방이에요. 디귿자형은 시각적으로 주방과 거실 공간을 분리해주는 효과가 있죠. 거실에 힘을 줘서 주방은 상대적으로 아담합니다. 여러분, 디귿자인 거 대수롭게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가 오피스텔이라는 걸 생각하면 놀라운 구조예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있는데요. 이것도 큰 장점입니다. 창문이 없으면 먹창이라고 해요. 연기 빠져나갈 곳이 없기 때문에 작더라도 창문이 있고 없고는 차이가 굉장히 커요. 주거용 오피스텔에는 주방에 창문이 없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주방 상판하고 벽면 보드 엔지니어드 스톤입니다. 라듐 같은 게 안 나오는 친환경 소재고요. 강도도 높습니다. 인조 대리석보다 3배 정도 비쌉니다. 아파트에서는 이거 옵션 넣으려면 최소 200만 원은 해요. 이것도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도 분양가 포함입니다. 이렇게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옵션에 신경 쓰지 않아서 좋죠. 공기정화를 해주는 환기 유니트가 있는 것도 확인하고 넘어가실 부분이고요. 역시 분양가 포함입니다. 죄송합니다. 분양가 포함이라는 거를 몇 번이나 얘기하는지 모르겠네요. 환기 유니트는 아파트에서 옵션으로 선택하면 50에서 100만 원 정도 합니다.
주방 공간 기본적으로 기역자가 아닌 디귿자 형식으로 좀 배치가 되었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가지고 좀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을 좀 분리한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면서 좀 많은 수납 공간도 채웠습니다.
주방에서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은 주방에 있는 수납 공간이죠. 여기는 김치 냉장고 그리고 냉장고 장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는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빌트인 형식으로 제공되고요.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있다라는 점입니다.
김치냉장고는 원래 제공이 되고 그럼 냉장고는 따로 제공은 안 되는 거네요?
네. 네, 정말 상부에도 수납장 공간이 있어서 큰 짐들은 다 할 수 있는.
주방이 제가 조금 아담한 것 같아요.
네, 아담한, 아무래도 그 크기가, 방 크기가 좀 전체적으로 크다 보니까 주방 공간이 조금 작아진 면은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렇지만 주방 공간이 작아진 만큼 이런 수납장들을 배치함으로써 수납 공간을 좀 늘려드렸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상판 같은 경우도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을 시공해서, 예, 예,
뒤에도 다 기본이에요? 엔지니어드 스톤이?
벽에 이 타일들도 다 엔지니어드 스톤이네요.
아, 예, 그리고 또 이 구조 참 좋은 것 같아요. 상부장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창 있고.
네, 중간에 이렇게 통풍할
예.
네.
수 있는 창 살려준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오피스텔 하면 굉장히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통풍이 안 되고 환기가 안 된다. 환기를 하려면 관리비가 많이 든다. 이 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창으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환기나 통풍 이런 것들이 걱정이 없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뒤에는 다용도실이죠?
네, 다용도실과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는 공간입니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네. 네. 주거용 오피스텔은 발코니가 없기 때문에 다용도실 크기가 중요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여유 공간이 있어요. 25평이라서 병렬로는 못 놓는데 그래도 이 정도 공간 있는 거면 훌륭합니다. 창문이 없는 다용도실도 종종 있는데요. 여기는 창문이 있어서 결로와 곰팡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뭐 이래저래 아파트와 비슷한 구조죠.
이쪽이 이제 하향식 대피 공간이 설치되는 공간이고요. 큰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좌우 공간이 남아서 기타 세제들이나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세탁실이 되는 거죠.
여기 한번 팔 이렇게 뻗어서 보여주세요. 실제로.
쭉 들어가서.
<laughs> 지금 보시면 팔이 쑥 들어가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 창도 되게 큰 편인데 어떻게 열리는 거예요?
네.
이 아래쪽으로 열리는 창인가요?
이건 자동으로 이제 열리는데요.
아, 자동으로 열리는 창이구나.
이렇게 아래로 열리는 재현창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 밀려서 아래가 이렇게 열리는 기능이.
저희 마지막으로 다 둘러본 것 같고 거실 둘러보시죠.
네, 마지막으로 거실.
거실은 소파와 TV 공간이 가까운 긴 직사각형입니다. 공용 공간을 살리기 위해 노력한 게 느껴집니다. 직사각형 구조는 TV를 큰 걸 놓지는 못해요. 실생활에서 활용도 면에서는 더 낫습니다. 한쪽에서 책 보고 한쪽에 게임해도 약간 거리감을 둘 수 있기 때문이에요. 기본 층고도 높아요. 우물형 천장을 더해서 공간감을 살렸습니다. 여기도 팬코일 유니트가 있어서 냉방에 유리하네요. 한쪽 벽면은 아트 월입니다. 요즘 유행인 IoT가 되는 월 패드가 있어서 가스, 난방, 조명, 보안 등 여러 가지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신축은 이게 장점이고요. 실생활에서도 편의성을 누리게 됩니다. 창문은 난간이 있는 형태예요. 이 타입처럼 난간형은 외관상으로는 덜 예쁠 수 있어요. 하지만 환기에는 더 유리합니다. 모델하우스는 실제 시공하고 일부 디자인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반짝반짝한 바닥이 폴리싱 타일인데요. 실제로는 나무 느낌이 나는 강마루가 설치됩니다. 반짝반짝한 재질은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강마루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게 강점입니다.
이게 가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거실인데, 천장이 우물 천장이 들어가죠. 층고가 좀 높은 편이에요.
네. 네, 네, 네.
2.4m고요. 우물 천장이 10cm 더해서 2.5m가 되죠.
네.
그래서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층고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또 이런 우물형 천장이 좀 더 시각적으로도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까 주방은 조금 아담했는데 상대적으로 거실이 이렇게 돌출형으로 좀 넓은 편이네요.
네. 네, 그렇죠. 깊이도 좀 깊고요. 넓이도 넓어서 인근의 59 아파트나 84 아파트만큼의 거실 넓이를 보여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면적이라는 게 풍선처럼 여기를 누르면 여기가 튀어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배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주방을 조금 아담하게 구성을 하고 그다음 공용 공간인 거실을 크게 만들어서 사실 여기서 많이 생활을 하거든요. 이렇게 넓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거실에도 공부방을 많이 하시니까 또 이런 공간에 테이블을 두시면 활용폭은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저기 보시면 팬쿨 유니트가 아닌 다른 게 달려있죠.
아,
네네네.
예, 예.
여기 주방하고 이어진 천장에.
예, 저기는 이제 자동 환기 시스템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맞통풍으로 환기가 잘 되지만 그래도 생활 속에 있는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은 환기 시스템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이 되는.
네. 요즘은 환기 유니트가 거의 필수로 들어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런 식으로 크게 되어 있으면 환기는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오피스텔이라는 거에 대한 어떤 편견, 오해 이런 것들을 깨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피스텔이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딱 봤을 때는.
네, 저희 다음 영상에서 포베이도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살집채널 박민미였습니다.
이재석이었습니다.
저는 살집채널 퐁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꾹꾹꾹. <laughs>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This feeling moves me every single day. I'm captured by your charm.